기도란 무엇일까요? 기도의 우리말 사전적 정의는 인간보다 능력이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어떠한 절대적 존재에게 빔 또는 그런 의식입니다. 절대적 존재인 신에게 소원을 비는 것이 기도라는 말이죠. 이런 점에서 사람은 기도하는 존재입니다. 사람이 절박할 때나 어떤 소원에서 간절함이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절대자에게 도와달라고 빌지요. 무신론자도 예외는 아닙니다. 나는 아니라고 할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런 사람도 생사를 넘나드는 위기의 순간이 오면 신을 부르며 도움을 구한다는 것입니다. 전쟁터에서는 무신론자가 없다는 말이 이런 경우일 거예요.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기도도 이런 것일까요? 그리스도인의 기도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간절함을 요구한다는 점에서 다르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구하거나 소원을 비는 게 기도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가르치는 기도는 우리를 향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알고 그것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내가 원하는 일을 구하는 게 기도가 아니란 말이에요. 따라서 우리를 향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모르면서 하는 기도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런 말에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들어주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반문할지 모릅니다. 물론 요한복음 15장 7절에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구하라 하는 말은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하여 하나님께 요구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라는 말씀은 원하는 걸 무작정 기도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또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해서 무엇이든지라는 말도 원어적으로 보면 누구든지라는 뜻으로 번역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무엇이든지 구하지 않을 거예요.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원하심을 알기 때문이죠. 주님 안에 있고 주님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원하심을 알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의 원하심이란 하나님의 언약이거든요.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시는 것이 핵심이에요. 이런 점에서 언약은 진리요, 복음이요, 성령을 주시는 겁니다. 이 언약을 통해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알려주셨어요. 이 원하심을 따라 하나님께 구하는 일이 기도예요. 우리의 욕심을 따라 하나님께 달라고 요구하는 게 기도가 아니란 말입니다. 이렇게만 말하면 기도를 어떻게 하라는 것인지 이해가 안 된다는 신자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쉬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어떤 부모에게 공부를 잘했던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취직을 못하고 결혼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결혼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아들의 부모가 매일 정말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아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구원이 뭔지 복음이 뭔지 도통 이런 데 관심도 없고 알려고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교회 안 나가는 건 당연하고요. 그런데도 이 아들의 부모는 아들 직장과 결혼 문제만 놓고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는지 몰라요. 심지어 금식 기도도 하고 1000번째 기도 등 안 해본 기도가 없어요. 이런 경우 성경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아들의 직장이나 결혼이 아니라 구원받는 거죠. 따라서 부모로서 열심히 기도할 것은 아들이 복음을 깨닫고 구원받게 해달라는 것이어야 합니다. 이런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구한다 하는 거예요. 쉬운 예를 하나만 들었지만 이런 관점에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기도, 즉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는 기도가 무엇인지, 그게 어떤 기도인지를 잘 깨닫고 기도해야만 할 것입니다.